아, 잠깐만요.
발표하겠습니다. 영철이 마음, 영철이 마음이. <laughs> 괜찮죠?
네.
네.
십이 주 동안 고생 많이 하셨는데요. 네, 십이 주 동안 우리 나름대로 어, 훈련받은 내용들을 간단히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이, 예, 저는, 저는 키스라고 합니다.
이제 자기 소개부터 먼저 하시고, 자기 소개부터. 저기 본 저기도 얘기해 주세요.
어,
이제 그 다른 사람들은 모르니까 어, 어, 키스는 우리 별칭 우리들끼리 하는 거고, 네, 본 목사 소개하시고, 네, 어디에 소속하고 어떻게,
저는 김, 김익수 목사입니다. 예, 예, 강동, 강동, 통합 강동노회 소속 목사입니다.
네.
어, 일 번부터 일 번 심리학자, 신학자들의 인간 이해를 통한 나의 소감은 어떻습니까? 다양한 심리학자, 신학자들의 견해를 통해 인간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어서 어, 책에서 준비하고 발표하는 귀한 시간에 깨달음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특별히 어, 로저스와 부버 등 마음에 드는 학자들의 책을 더 찾아 연구할 마음이 생겼습니다. 어, 두 번째, 복음과 인성의 균형을 통한 나의 소감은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과 함께 인성을 함께 가지셨고 우리와 똑같이 성장하셨다는 것이 복음과 인성의 균형을 맞추는 데 있어서 이 공, 어, 공부하고 참여하는 데 계속 자극이 되었습니다. 어, 저에게 있어서 어, 복음과 함께 균형 있는 성숙이 필요하다, 어, 계속 훈련과 성숙이 필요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감수성 훈련에 대한 나의 소감은 어떻습니까? 자신에 대하여 인지보다 감정에 맞추어 표현하는 법을 배웠고 타인에 대하여 경청 공감을 통한 이해와 지지하는 것을 배웠으며 집단 역동에서 내 생각, 내 기분보다도 어린아이같이 단순한, 단순하고 배우고 반응하는 것을 습득하였습니다.
아이미 대화 일기를 통한 소감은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아이미 대화를 많이 하지는 못했지만 내가 가지는 가능성과 선택을 자신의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를 염두에 두면서 자신의 성탈, 성찰하는 것이 자주 있으면 잘못된 방향에서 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은 것 두세 가지를 쓰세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는 진실에 직면하도록 애를 쓰며 충고했지만 집단 상담에서 얼떨결에 직면하도록 요청받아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저를 충고해 주신 게 감사합니다. 어, 서로 말씀에 대한 깨달음 반응 나눔이 좋았습니다. 긍, 긍, 긍정적 반복을 통한 습관 형성, 장착이 좋았습니다. 도움이 안 된 점은 무엇입니까? 한 사람이 대화를 독점해서 전체의 진행 흐름에 방해된 것은 적절한 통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재미있고 흥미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별칭을 사용하여 동등하게 발언하게 된 점, 인성이 문제가 된 사람의 특징을 알고 특별히 가룟 유다의 삶을 성찰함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에 큰 배움과 깨달음을 가지고 충성된 제자, 리더의 모습을 갖출 수 있도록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다음 분 어, 또 십이 주 훈련 받은 내용을 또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광희문교회 권사 이명희입니다. 저 일 번 심리학자, 신학자들의 인간이해를 통한, 통한 나의 소감은 어, 열한 분 중에서 저는 칼 로저스는 모든 인간은 어, 가장 깊은 곳에 긍정지향적 경향을 갖고 있다고 그랬, 그랬고 나에 대해서 진실해질 때 비로소 남을 도울 수 있다는 점이 음, 와 닿았고요. 일치성은 진실성과 어, 진정성과 같은 의미이며 인간 상호 간의 근본적인 요소라는 것에 큰 느낌을 받았습니다. 뒤에 많은데 그 한 가지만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 번 복음과 인성의 균형 훈련을 통한 나의 소감은 어, 완전한 복음과 다듬어진 인성이 만날 때 참 그리스도인이 됨을 느끼고요. 막연한 생각이 명확해졌고 또 건강한 믿음은 역설적으로 세상과 거꾸로 감에 실천이 어려울 수밖에 없었다. 이쪽 따로 저쪽 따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참 어려울 수밖에 없, 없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아는 것으로 큰 수확을 이루었으며 균형을 이루는 것은 계속 해나가야 할 숙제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삼 번 감수성 훈련을 통한 나의 소감은 공감과 경청으로 가슴이 두근거림과 감정이 터치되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말의 훈련도 된다 하니 나의 마음을 진솔하게 나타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상대의 감정 상태를 그대로 수용하는 건 아직 어렵지만 나를 돌아보고 나의 감정을 잘 찾아내고 그대로 느낌대로 말할 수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사 번 아이미대화 일기를 통한 소감은 나의 겉사람과 속사람의 대화로 인해 속 시원함을 느꼈고 하루의 일과를 점검하고 속사람의 지지로 인해 내 편이 생긴 느낌이 들었고 더 솔직하게 나를 표현하고 느끼면 삶이 더 풍성해질 듯 했습니다. 오 번 가장 인상 깊은 것은 탈도덕을 배우고 복음과 연결시키니 거룩함과 진실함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느낌을 받았고 인성이 다듬어진 신앙생활은 확실히 여유로워졌습니다. 음, 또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경청과 또 저는 적절한 거리 두기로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그리고 균형감이 중요함을 또 느꼈습니다. 도움이 안 된 점은 유다가 바로 나인 것이 머릿속 너무 깊이 박혀가지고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솔직히 좀 겁납니다. 네, 그래서 칠 번은 재미있고 흥미있는 부분은 나의 모든 것이 확장되는 기분이고 창조주 하나님과 더 가까워짐을 느끼니 삶이 풍족해졌고요. 이것이 저는 실제적인 경험이 되니 완전 기쁩니다. 여러 길을 발견했고 고속도로와 지름길을 발견했고 숲속에 숨겨진 길도 알았고 나만 아는 길까지 보물찾기 하는 신나, 신나는 훈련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거 마이크 조금 저쪽으로 주세요.
네, 시작하면 됩니다.
네.
네, 저는 집사입니다. 조경선입니다. 어, 저의 별칭은 생명이고요. 어, 저는 심리학자, 신학자들의 인간 이해를 통한 나의 소감은 어떻습니까? 해서 음, 저희가 어, 기본으로 배웠던 분이 칼 로저스인데 이분을, 이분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배웠는데 제가 느낀 거는 아, 여기 열 분 중에서 한 네 분 정도가 이렇게 사람의 심리와 이런 것들이 기독교 우리 영적인 거와 어, 떨어뜨릴 수 없다. 어, 그래서 이분들이 그 영적인 거를 이야기했던 분들이 한 네 분 정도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어, 열 번, 열 번째 라인홀트 니부어라는 분이요. 음, 기독교는 현장성을 가지게 될 때 교리의 다양성과 편협성을 넘을 수 있다고 보았다. 개인보다 집단이나 사회가 가진 구조적 문제가 더 심각하다고 보았는데 종교적이고 도덕적인 요소가 집단의 부도덕에 의해 일종의 견제책이 되도록 해야 한다고 보았다. 이 말씀에 저도 전적으로 공감을 했고요. 음, 그리고 아홉 번째 틸리라는 분 거는 이분은 조직 신학자였는데 어, 이 신학의 답을 제시해 줄 수 있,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음, 신학은 답을 제시해 줄 수 있어야 하고 기독교는 각 세대에 맞는 메시지를 해석하고 제공해 줄 수 있어야 한다고 보았다. 이러, 이 말씀에 저는 되게 공감을 했고요. 그리고 이분들 거를 복, 읽고 나서 제가 느낀 거는 높은 차원의 이론들을 대하고 보니 어렵기도 했고 이해하기도 쉽지 않았지만 이런 선구자적인 분들이 있었기에 살만한 세상이지 않았나 생각해보고 어, 이분들을 보면서 놀랍고 또 존경심이 들었습니다. 음, 그리고 이번에 복음과 인성의 균형 훈련을 통한 나의 소감은 어떻습니까? 해서 복음과 인성의 균형 잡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알았고 배워도 끝이 없는 것 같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바로 알, 알아야겠고 음, 앞으로는 바로 살아가야 할 것 같다. 그리고 어, 세 번째 감수성 훈련을 통한 나의 소감은 어떻습니까? 해서 처음엔 생소했지만 점점 재미있어졌고 나를 찾아가는 것 같아 기쁘다. 경청, 공감, 직면, 아이 메시지까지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공감이 되니 대화가 더 잘 됐고 기분 나쁘지 않게 직면이 되고 내 메시지를 전하니 관계가 좋아지고 넓어져서 어려운 사람과도 지낼 수 있어서 기쁘다.
사 번 아이미 대화 일기를 통한 소감은 어떻습니까? 점점 나를 보게 됐고 감춰 있었던 나의 속마음이 드러났고 정죄감 없이 나를 드러낼 수 있어서 좋았다. 나를 싸고 있던 짐, 겉 껍데기가 벗겨져 나가니 한결 가볍다. 자유로워지고 있다. 가벼워져서 좋았습니다. 오 번 가장 인상 깊은 것을 두세 가지만 쓰세요. 큐티할 때 감성적으로 하니 말씀을 잘 모르는 내가 쉽게 말씀에 접근할 수 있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었다. 서로에게 직면을 할 수 있어 재미있었고 무조건 수용을 하니 내 얘기를 백 퍼센트 수용받아서 또는 다른 사람 거를 백 퍼센트 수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 마음이 가벼워져서 좋다. 음, 칠 번 재미있고 흥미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서로에 대해 하나도 모르던 사람들이 탈도덕을 통해 본인 이야기를 편하게 내놓으면서 서로에 대해 더 알게 됐고 편해졌고 가까워져서 좋았고 놀랍다. 좋은 분들을 만나게 되어 행복했고 마음이 든든하다. 끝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 나는 나는 안 하고 싶네.
있는 그대로 하시면 돼요.
아우, 마음의 갈등이라서.
이건, 이거는, 이건 잘하고 못하고 개념이 없어요. 연구 마세요. 점수 없습니다.
나는 이해를 못한 것 같아. 열 사람을 쓰라.
아이고.
자, 네, 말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집사 정은미이고 집사 정은미이고 애칭은 별칭은 사랑입니다.
소개 잠깐 하시고.
어, 심리학자, 신학자들이 인간 이해를 통한 나의 소감은 어떻습니까? 어, 열 분의 아, 과거, 현재, 미래, 생로병사, 자유, 자아실현 등 열 분의 심리학자, 신학자들을 통해 인간의 이해를 이, 인간의 이해는 모든 것이 복음과 인상, 인성으로 통한다고 느꼈고, 그 중에 칼 로저스는 진실성, 무조건적인 수용, 공감, 긍정지향, 어, 의 실현화와 경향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복음과 인성의 균형, 훈련을 통한 나의 소감은 어떻습니까? 복음은 됨됨이와 씀씀이의 성숙도에 따라 완성된다고 배웠습니다.
감수성 훈련을 통한 나의 소감은 어떻습니까? 표현하는 법이 서투른 내게 표현할 수 있는 자유와 용기의 시간이었습니다. 아이미 대화 일기를 통한 소감은 어떻습니까? 진, 진솔한 나를 보고 느낄 수 있어 훈련을 계속하여 진정한 나를 찾고 길을 찾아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가장 인상 깊은 것 두세 가지를 쓰세요. 그 중에 감수성 훈련, 아이미 대화, 가룟 유다, 요나. 그리고 재미있고 흥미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소설이나 극중이 아닌 타인 훈련생의 삶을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아주 어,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개인 소개하고 소감 얘기하십시오.
네, 새소망교회 권사 김득엽입니다. 우리 복음인성 키트의 별칭은 민들레입니다. 이 심리학자, 신학자들의 인간 예를 통한 나의 소감은 어떻습니까? 해서 프로이드가 인간의 본능이라고 생각했던 초기의 성과 자기 본능은 중기로 가면서 성과 공격의 본능으로 변하고 최종적으로 사랑과 죽음의 본능이 되었다. 사람은 누구나 죽는다. 믿는 사람은 삼층 지옥 가지 않게 해야 한다. 이 복음과 인성의 균형 잡힌 훈련을 통한 나의 소감은 어떻습니까? 복음은 인성이고 인성은 복음이라는 걸 신앙은 있는데 인성이 없으면 신앙적으로 덜 성숙하다고 느꼈습니다. 삼. 감수성 훈련을 통한 나의 소감은 어떻습니까? 발표력이 좋아지고 타각을 통해서 배울 점이 많았습니다. 내 삶이 당당해진 것을 느꼈다. 이제 무조건 참으려고 하지 않고 내 안에서 상처로 남은 것을 표현하면서 자가치료가 되어가는 걸 느꼈습니다. 사. 아이미 대화, 대화 일기를 통한 소감은 어떻습니까? 아이미 대화, 대화 일기를 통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속사람과 겉사람의 대화가 좋아 자가치료가 치료되었습니다. 오. 가장 인상 깊은 것을 두세 가지 쓰세요. 남용죄, 고범죄, 요나가 가룟유다, 현재 내 인성이 교육이 진짜 종교 교육이다고 사마귀는 오감으로 유혹한다고 느꼈습니다. 육. 도움이 안 된 점은 무엇입니까?
별로 못 느낌도 있지만 가룟 유다가 될까 두렵습니다. 칠. 재미있고 흥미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교회 안에 있는 자들은 셋째 지옥 안 가게 방어해야 한다. 임마누엘이 악마누엘에게 잡아먹지 않게 땅 따먹기 맹세해야 함. 신령한 몸으로 영원한 천국을 누릴 수 있기를. 썩지 않은 몸, 신령한 몸, 그런 것들이 감사가 넘치네요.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권사가 이렇게 잘하니까 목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저는,
야단 났네.
그러니까 나 큰일 났네 이거.
저는 이해를 못해갖고 내 것만 한 것 같아요.
새소망교회 목사 양정순입니다. 별칭은 국화입니다. 심리학자, 신학자들의 인간이해를 통한 나의 소감은 어떻습니까? 여러 학자들은 많지만 어, 니부의 신학적 이해관계에 대해서 어, 잠깐 얘기를 하겠습니다. 하나님에 의해 구성된 원초적인 인간 상태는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어서 어, 아무라도 상한 위치에 있다거나 혹은 자연인으로서의 낮은 위치에 비천하게 살더라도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낸다는 것. 두 번째로는 인간이 창조된 것은 인간과 하나, 하나님과 인간의 소통과 이웃 간의 소통을 위해서이고 인간의 독특성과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특별성을 니부에가 생각하는 이해, 인간 이해의 출발점이었다는 것. 세 번째는 불완전한 인간이라는 것. 네 번째는 죄인된 인간이라는 것. 인간을 하나님 관계에서 보면 인간이 잘못된 것은 죄인이기 때문이라고 본 그 점입니다. 그래서 칼 로저스의 비시적인 이해관계는 자기 실현의 경향, 어, 모든 인간이 가장 깊은 곳에 긍정적인 지향을 가지고 있고 가능성을 완성하게 하거나 실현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또 어, 사람들은 진실성, 무조건 적용성, 그리고 공감대를 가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자기 실현 경향의 목적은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만족스럽게 하는 것을 성취하고자 하는 것으로 본 그 부분을 어, 감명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복음과 인성의 균형 훈련을 통한 나의 소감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들에게 꼭 알아야 할 것입니다. 복음과 인성이 조금씩 균형을 이루어가고 있다는 거, 반복 학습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인성 불감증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필요로 느낍니다. 자, 세 번째는 감수성 훈련을 통한 나의 소감은 어떻습니까? 감수성이 좋다고 생각한 나도 감정이 아주 메말랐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단어가 생각, 생각나지 않았어요.
네 번째, 아이미 대화 일기를 통한 소감은 어떻습니까? 주님과의 대화는 무척 오래된 시간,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게 습관이 되어서 잘 장착이 안 됐지만은 꾸준히 해야겠다는 마음에 어, 해보니까 시원함과 가벼워지는 느낌이었고 또 누군가 내 편이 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 무거운 짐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가장 인상 깊은 것을 두세 가지 쓰세요. 공동체 집단 속에서 서로 매우 가까워졌고 점점 변화된 모습들이어서 그거 하나만으로도 족하고 나는 많이 행복해졌습니다. 또 편안해졌습니다. 됨됨이와 씀씀이가 바탕이 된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나라는 거, 인성 불감증에 걸려있는 나를 발견했습니다. 여섯 번째, 도움이 안 된 점은 무엇입니까? 도움이 안 된 것 기억은 마음에 없습니다. 일곱 번째, 재미있고 흥미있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방법 학습을 통해서도 흥미가 있었습니다. 서로의 얘기 속에서 상대방을 이해하는 폭이 넓어졌고 마음이 깊어졌고 바다처럼 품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마이크 뒤에다 놔가지고 녹음이 될라나 됐나 모르겠네.
아이고, 안 되면 좋겠네.
근데 목사님 너무 잘하셨구만은.
안 되면 좋겠네.
아, 이, 이쪽으로 마이크를 옮겨주세요.
안 되면. 난, 난 안 되면 좋겠어.
옆으로, 옆으로.
내가 그
이거,
저, 저 끼, 끼세요.
앞에다 놓으시면 돼.
들었나 봐요.
그냥 앞에다 놓으시면 돼.
내 감정만.
겁내 잘했어. 권사가 더 잘하면 쓰겠어. 근데 더 잘해갖고.
목사님은 너무 무식하게 잘하셔서.
저는 새소망교회의 김충기 장로입니다. 어, 먼저 여러분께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저는 그 과제를 전혀 준비를 안 했습니다. 어, 제가 변명 같은 말씀이지만 어, 우리가 수업을 시작하기 첫날 저의 어려운 점을 음, 말씀을 드렸었고 사실은 지금도 예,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런 어려운 상황 때문에 어, 제가 그 숙제를 음, 안 했습니다. 못한 게 아니라 안 했어요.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우리 에, 김만수 교수님한테 불순종하는 그런 마음도 아니고 또 우리가 이렇게 공동체 에, 훈련을 받고 있는 여러분들한테 어, 비협조적인 것도 아닙니다. 제 마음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어, 여섯 분이 발표하신 내용이 저에게 필요한 벤치마킹으로 저는 받아들이겠습니다. 아, 분명히 어, 제가 이 훈련 기간을 십이 주 훈련 기간을 통해서 저에게 느낀 부분은 음, 제가 이번 주 어, 오 일 동안 나름대로 느낀 부분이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 십이 주 기간을 통해서 저에게 어, 단 얼마라도 어, 제 마음속에 어, 인성 테라피를 통해서 마음의 장착이 되어 있다라는 것, 그 부분은 제가 분명히 밝히, 밝혀드리고 싶습니다. 옆에 있는 우리 국화님이 에, 어떻게 생각하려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어, 제가 이렇게 발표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정은 하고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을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내가 어, 이 교육을 통해서 얼마만큼 지속적으로 어, 장착을 시켜나갈 것인가가 저는 의문입니다. 그러나 어, 노력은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인성교육, 복음인성교육을 통해서 짧은 기간이었지만 저에게는 상당한 어, 유익한 시간이었다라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우리는 이걸 덮고 있어 안 나왔을 수도 있어.
아니, 근데 그건 <laughs> 아니, 나, 나는 나 절대 다시 안 할 거니까.
기회를 주시죠. <laughs> 숙제를 다시 할 기회를 주시죠.
아유, 교수님도 잘하시구나.
아우, 다들 아주.
발표.